Life signs detected.
어, 구명포드 위로 올라가서 오로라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화면을 돌리시면 저렇게 움직이지 않는 구름이 있는데 저것이 플로터 섬입니다. 아, 이 장면은 따로 녹화된 거고요. 저는 밤에 진행을 했습니다. 아, 여기 오로라 기준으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구름을 찾아서 이렇게 쭉 갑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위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밤보다는 약간 새벽 이때쯤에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. 괜히 낮에 갔다가 도착하면 밤이 되기도 합니다. 이제 플로터 섬에 다 왔네요. 플로터 섬엔 큰 두 개의 봉우리가 있고, 아, 각각 봉우리마다 기지가 하나씩 있고 또 그 사이에, 어, 밑에 또 기지가 하나 또 있습니다. 총 세 개의 기지가 있는 거죠. 밤에는 섬 전체가 잘 안 보이니까, 아, 낮에 따로 찍은 영상도 첨부합니다. 아, 육지로 올라오면 쉬프트로 달리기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. 플로터 섬의 두 가지 봉우리 중에 편하신 방향의 봉우리 쪽으로 먼저 가시면 됩니다. 봉우리로 올라가다가 이런 식물들이 있으면 채취나 스캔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에 서브나우티카가 이제 얼리 액세스를 끝내고 정발이 되기 때문에 이 공략도 그때쯤에 맞춰서 엔딩까지 공략을 끝낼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.
건너편 봉우리에 살짝 다른 기지가 보였네요. 그리고 오로라호가 보이고요. 어, beacon 매니저에서 어, 필요없는 것들은 일단 꺼두도록 합시다. 다시 끝까지 올라가게 되면 어, 이제 기지가 보이는데요. 여기서 스캔할 수 있는 게
Warning. Local radiation readings suggest the aurora.
입구에 있는 격벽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조명등, 기지 안쪽에 실내 재배기랑 어, 전망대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.
New blueprint acquired. Ensure against dehydration and eventual death.
전망대는 실내 재배기가 있는 방을 스캔하면 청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
New blueprint acquired.
반대편 봉우리 가기 전에 이 가운데 있는 기지를 먼저 들리도록 합니다. 아래쪽 기지로 가다 보면 cave crawler라는 공격적인 생물이 있습니다. 선공을 하는 생물이긴 하지만 그렇게 강하지 않으니까 가지고 있는 나이프로 몇 번 어, 때리면 쉽게 죽습니다. 얻을 수 있는 청사진들은 다목적 주거용방과 야외 제비기, 그리고 또 조명등이 있습니다. 어, 위쪽에서 조명등을 스캔 안 했다면 여기서도 스캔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
New blueprint acquired.
그리고 그 야외 제비기에 있는 얼룩 멜론과 감자는 꼭 가져가도록 합시다. 스캔했던 다목적 주거용 방 안에서 책상이랑 어, 벽화본을 또 스캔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안에 버려진 피디에이, 후반에 아주 중요한 자색 석판이 있습니다.
Integrating new P D A data. New blueprint acquired.
다목적 주거용 방 위로 올라가서 어, 복도 구역을 지나 어, 건너편으로 건너가면 데이터 박스를 볼 수 있습니다. 데이터 박스 안에는 초고속 물갈퀴라는 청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바로 cave crawler가 공격을 하니까 어, 바로 처리하시고 안쪽에 피디에이 두 개랑 배터리가 들어있으니 챙겨가도록 합시다.
New blueprint acquired. Integrating new P D A data.
가끔 버그 때문에 이렇게 아이템을 못 먹을 때에는 어, 보급상자 윗부분을 클릭하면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
Integrating.
이제 남은 한쪽 방향으로 가서 마지막 기지로 가봅시다. 이곳에선 피디에이 한 개와 간단한 화분 그리고 회전의자 청사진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.
New blueprint acquired.
이제 플로터 섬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었으니까 기지로 다시 돌아가도록 합시다.
Integrating new P D A data. New blueprint acquired.
구명포트나 기지에서 라디오를 확인하거나 이제 필요없는 아이템들을 보관을 하고 어, 플로터 섬에서 얻었던 청사진들을 이용해서 기지를 확장하도록 합시다.
Signal location uploaded to
기지 내부를 좀 더 넓게 쓰기 위해서 다목적 주거용 방을 설치를 하고 어, 그 안에 이제 제작기나 구급상자 제작기, 라디오, 어, 보관함 같은 걸 넣어서 좀 더 편리하게 제작 같은 걸 할 수 있도록 공간을 꾸며보도록 합시다.
Detonation has occurred in the Aurora's drive core. The reactor will reach a supercritical state in T minus ten, nine, eight, seven,
그리고 지금쯤이나 이전에 이 영상처럼 오로라호가 폭발을 합니다.
two,
오로라호가 폭발을 하면 방사능이 유출되고 오로라호 근처로 가면 또 피폭이 되어서 에너지가 점점 깎이기 때문에 폭발 후에 얻는 방호복 청사진을 기반으로 방호복을 제작하여 입고 다니도록 합니다. 플로터 섬의 공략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 다음엔 켈프숲이나 어, 초원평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